그날 성주무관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상황 보고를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습니까?
네, 3번 받았고 누군가에게 보고는 드리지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 보고 같은 거 뭐 말로라도 뭐 문서를 작성하지 않더라도 전혀 한 적이 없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 다음에 그 자연재난과의 단톡방이 있죠.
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
단톡방이 있습니다. 그 기소장에도 나와요.
네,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
그 단톡방에도 그런 내용을 올린 적이 없어요.
그 회의실 관련해서
그러니까 단톡방의 내용을 보고 그 성주무관 연락받은 내용을 올렸어요, 안 올렸어요?
따로 올린 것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죠. 그러면 본인의 보고 의무 해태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사고가 났다는 걸 인정하시는 거네요.
아니요, 제가 받은 성은수 주사님의 3번의 전화 통화는
자, 좋습니다. 그러면 그 사고 이후에 성주무관하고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전혀 없습니까?
네.
이것도 통신조회하면 다 나옵니다.
네.
전혀 없어요. 자, 이 사건은 재조사가 있을 겁니다.
네.
이 재조사를 통해 가지고 이 다른 사실이 밝혀지면 우리 이한울 주무관은 아주 아주 힘들어져요. 원래 있는 대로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. 그게 본인의 책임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
지금까지 계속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
본인이 업무를 엄청나게 못하는 사람이다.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
제가 업무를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날 정신이
업무를 잘한 거예요.
그 3번의 전화통화
충청북도에서 알고 있으라. 혼자 알고 있으라. 이렇게 들었다는 거예요. 그러면?
그때 이제.
네, 됐어요.